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캘거리 다음 주에 있을 스탬피드 퍼레이드를 위해서 연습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내일 연습을 해야 돼서 저 혼자 급하게 캘거리로 여행 아닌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캘거리로 가는 이 시간을 되게 기다렸는데 그 이유가 바로 버스였거든요. 근데 버스가 이제 보시다시피 제가 생각한 그런 빅버스가 아니었어요. 조용히 이렇게 음악도 듣고 성경도 들으면서 가려고 했는데 <laughs> 이 버스는 저희 동남아 여행할 때 막 9시간씩 타고 다니던 그런 미니 밴 같은 버스인데 사람도 다다다닥 붙어 있어서 말하면서 가려고 했는데 그것도 어려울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두 아들과 남편 없이 떠나는 여행? 여행 아닌 첫 여행이 되겠네요. 기대됩니다. 오랜만에 우리 회원분들도 만날 수 있어서 또 기대되고 어쨌든 잘 연습하고 돌아올게요. 캘거리에서 만나요. 비가 오네요. 잠깐 제가 좀 이따 울렁거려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캘거리 다운타운이 보인다. 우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3시간. 와. 막 비가 오더니 엄청 날씨가 좋네. 저기 있다! 데이지! <laughs> 10개월 만에. 잘 지냈어요?
잘 지냈죠?
뭐야, 왜 안 늙어? 우리 스탬피드 하는 거예요.
진짜요?
아니, 윤주님 차를 찾았는데, 뭐야, 이거? 레드불, 아, 레드불 먹고 힘내라고, 역시. 네, 차도 바뀌었나요? <laughs> 차가, 몇 대신 거? 연습하러 갈게요. 안녕. 좀 이따 센터에서 만나요. 예순아! 잘 지냈어? 데이지랑도 상봉해. 오랜만이지? 오랜만이에요. 와, 지유야! 안녕하세요. 지유 잘 지냈어? 뭐 숙녀가 됐어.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어머니야.
집에.
아, 알아왔어요? 아, 어머니 수고하셨어요. 알아야, 돌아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누구야? 누구야? 어머, 키가 왜 이렇게 컸어, 서아야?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떡해. 어떡해. 자, 들어갑시다. 우리 그린 센터로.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 단짠.
저는 지금 캘거리 최고의 간호사 혜정이네 와 있습니다.
혜정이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짜잔.
너무 좋아요. 계속 있고 싶어요. 1박 더 하고 싶어요. 가능해요, 오빠? 안 돼요? 연락 주세요. 5877 연락 주세요. 하루만 더 있게 해주세요.
저도 몰랐는데.
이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이때 돌아가고 싶대요. <laughs> 이렇게 돌아가게 해주실 분. <laughs> 보시는 게 하나만 더 보고 가실게요. 캘거리 최고의 간호사. 아, 안 되나? 미안해, 앤디야.
그거?
응. 굳이 꺼내지 말라는데 이거 굳이 꺼내가지고 계속 야근하고 이거 살이 얼마 찌겠어? 이거 칼로리가 얼마 이거? 응? 이거 소금만 들어있는 것도 아니야. 이거 설탕까지 다.
칼로리 보지 마. 마음 아프니까.
안 먹어, 씨. 이거 왜 꺼내는 거야, 진짜. 에이씨.
아, 요거 한 이거 절반, 이 통의 절반을 먹어야지 280칼로리.
그래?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아니다. 거의 맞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1.02kg이잖아.
응,
아, 아니구나. 잘못 봤어.
아, 이게 진짜.
매우 잘못 봤지.
아, 정말. 어제 새벽 4시까지, 아니다, 4시 반까지 혜정이랑 수다로 회포를 풀고 지금 7시 반. 이제 다시 센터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지우 어머니인 우리 지사님께서 저를 픽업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함께 갈 수 있게 되었어요. 크크크크크. 감사합니다, 지사님. 네, 그럼 좀 이따 센터로에서 볼게요. 그럼 좀 이따 만나요. 오늘도 연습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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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소희양, 스탬피드 3번 나갔는데 어떠세요? 소감이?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어때 이번에는 연습에 매진 중인 우리 꿈나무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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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내일 생일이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소희. Happy birthday to you. 몇 살? 11살!
아이와도 이야기를 잘 나누시는 우리 데이지. 데이지.
안녕하세요.
저 스탬피드 2년 차인데 어떠세요?
아, 너무 기대되고요.
<laughs> 체력 괜찮으실 것 같아요?
체력, 레드불로 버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꿈나무들 스탬피드 처음 나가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좋아요? 기대됩니다. 네. 기대할게요. 다시 에드먼튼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날이 비가 또 오려고 하네요. 오늘 아침에도 비가 내렸고 우리 예슬이가 데려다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쁜 친구 예슬이. 오, 너무 좋아. 어떡해. 나 지금 3시간 deep sleep 할 수 있는 거야? 갈 때는 대형 버스 내가 원하던. 너무 신기하다. 갈 때는 너무 너무 제가 원했던 이 고속버스 타고 가게 되었어요. 완전 신나요. 혜정이가 빌려준 아디다스 저지를 입고 떠납니다. 또 혜정이가 싸준 사과를 먹어야지.
Welcome you all to Rider Express. This motor coach is equipped with Wi-Fi for your convenience. Just click onto Rider Guest and no password is required. We also have outlets for your charging for your mobile and multimedia devices.
어쨌든 같은 가격을 줬는데 올 때는 비록 덜덜이를 탔지만 갈 때는 이렇게 멋진 고속버스를 타고 갑니다. 너무 감사하네요. 어쨌든 저는 에드먼튼에 무사히 잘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를 켜볼게요.
돌아왔습니다. 엄마가 돌아왔어요.
너무 와서 진짜 좋아요?
이제 합이 잘 맞아요. 에드먼튼 팀이랑 캘거리 팀이랑.
너무너무너무 잘해. 너무너무너무 잘해요. 아, 오늘 영상을 못 찍은 게 너무 아쉬워.
어,
어제보다 훨씬 잘했는데 두 번째 연습하니까 확실히 16명이래. 그러니까 훨씬 더 풍성하고.
어.
너무 피곤해요. 잠을 지금 2시간 잤어요.
에드먼튼에 왔으니 또 우리는 코도후에.
어디가 에드먼튼이고 어디가 캘거리인지 감이 안 와요.
얘들아, 엄마 오니까 좋아? 너네 어제 엄마 없었던 거 알았어, 몰랐어? 몰랐다고? 알았다고? 또 밤에 오지마, 아빠 방에. 진짜 이제 마지막 경고야.
어머.
스프링 롤로 스타트.
엄마 잘라줄게, 봐요. 근데 이거 다 먹었어? 아, 그럼.